안녕하세요. 소담이 도담이 소담이에요. 오늘은 바로 도토리 어 도토리 팽이 돌리기 시합을 해볼 거예요. 보이나? 이렇게 보이겠지. 머리 비켜봐. 보이시죠? 자, 그러면은 도토리 팽이는 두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. 자, 이거는 이렇게 제가 만든 거고, 돌리면 무슨 모양인지 보여드릴게요. 또 이렇게 들고 있어. 이렇게 들고 있어. 자, 아이, 자, 내가 잘못 들렸어. 아직 안 해요. 이런, 이런 모양이에요. 되게 예쁘죠? 자, 그 다음은 이런 게 있는데, 이거는 무지개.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이건 그냥 집어보고요. 이것도 분홍이랑 하얀 색깔 아주 조화로운 색깔 나오고 예쁘죠? 자, 그러면 오늘 이 두 가지의, 아유, 아, 이거 얘 거야?
얘가 얘 할 거야.
그래? 이 두 가지의 팽이로 시합을 해볼 건데요. 가위바위보를 할게요. 자, 줘봐. 자, 자, 세 판입니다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 첫 번째 판일 거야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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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고요. 자, 일 대 일이에요. 결승. 안 내면 진, 자, 일 대 일인데 누가 이 일을 가져와서 이가 되는지, 누가 이 일을 가져와서 이가 되는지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 도담이가 이가 됐어요. 마지막이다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 제가 이 대 이예요. 누가 또 일을 가져와서 삼이 되는지, 누가 또 일을 가져가서 삼이 되는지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누가 내가 이길 거야.
이겼습니다. 야, 이건 나중에 너 줄게. 알겠지? 이거 나중에 너 어린이집 가져가서 그거 네 거 해야 알겠지? 자, 오늘 이 두 가지 팽이로 시합을 해볼 거예요. 자, 음, 이거를 해야 되는데, 엄마! 요거 좀 이렇게 해주라.
이렇게.
이렇게?
자, 시작해볼게요. 저는 이거예요, 이거. 예, 이거 아시죠? 자, 준비, 시작! 아, 자, 이건 무효로 하겠습니다. 돌릴 때, 야, 정정당당하게 해야지.
이번엔 내가 이거.
어차피 팽이는 다 똑같아. 야, 아니야. 아,
내가
자, 약간 그대로고요. 이걸 <coughs> 아래 봐야지, 아래 봐야지, 아래 봐야지, <coughs> 아래 봐야지. 자, 이거는 어, 돌릴 때 그냥 팽이처럼 이렇게 돌리는 사람이 많은데, 이렇게 딱 돌릴 때 하, 손 모양으로 하트 모양이 나오면 안 되고, 그 이거 위에 부분이 나와 있거든요. 이거 위에 부분 보이시죠? 이거 이거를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조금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준비 시작.
나 됐다.
어, 자, 준비 시작. 우와. 음, 어떡해요.
거의 동시에 멈췄는데?
도담이가 이겼습니다.
아,
이제 내가 이거 그냥.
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됐고요.
이번엔 팽이를 바꾸자 거야.
자, 자, 준비 시작. 와, 이거는, 이것은, 오, 떨립니다. 음, 좀 이길 것 같네요. 이겼습니다.
음.
자, 영을 지워주시고.
얘들 아빠가 사과 다 먹었다.
어, 그래.
주름 먹지 마.
자, 이렇게 됐어요.
하나 남았어. 올려봐, 먹어.
아휴. 확대하면 되니까 요 부분만.
응.
괜찮아요. 메롱. 아직 아니야.
또 찍어 먹어.
음, 지우면 돼.
마지막.
자, 시작해 볼 거예요. 시, 준비, 시작. 막, 막 부딪히는.
어, 한번 부딪혔어.
아, 도담이가 이겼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대 일 대 이로 도담 이겼습니다.
한 번 더 해보고. 아, 십 번.
네, 보여줘야지. 에요.
열 번? 열 번? 십 번이라고 하니까 약간 욕하는 것 같은데, 십 번.
열 번까지.
십 번이라는 욕이 있어?
자, 일단 끌게. 너무 길면은 사람들이 안 봐.